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로로쌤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일 월요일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테슬라의 에스앤피 오백 편입일입니다. 뭐 참고하시고요. 어, 연말에 이제 오 인 이상 어, 모임이 금지되었습니다. 아, 이 코로나 이 사태가 좀 빠르게 해결돼야 될 텐데, 어, 연말인데도 좀 이제 다들 이제 건강부터 먼저 좀 챙겨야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그리고 원자재 관련주들 기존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 부분에서 이제 뭐 오늘 고려아연이라던가, 어, 움직임이 나왔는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우지수입니다. 자, 뭐 삼만 포인트 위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이 삼만 포인트 공방이다라고 뭐 계속 말씀드렸죠. 어, 빠르지는 않지만 이렇게 은근슬쩍 우상향에 나가는 모습이다. 요, 요런 모양으로 우상향에 나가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우지수는 그렇게 뭐 나쁠 건 없다. 대신 나스닥이 좀 더 좋아서 나스닥이 끌고 올라가고 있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장중에 뭐 신고가를 다시 한번 달성을 하고, 그리고 아랫꼬리까지 이렇게 달리면서 저점 매수도 적당히 들어오면서 좀 무난한 모습입니다. 나스닥은. 그래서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예산안 합의 쪽 뭐 말씀을 드렸고 경기부양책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이제 구천만 달러 쪽으로 해서 뭐 기존에 그 민주당에서 주, 주장했던 뭐 대규모는 아니어도 <laughs> 구천만 달러의 부양책 쪽에 합의가 접근해 가고 있다. 지금 세부 내용을 조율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공화당 쪽에서 일부 의원이 이제 연준의 비상대출 프로그램 재도입을 제한하는 방안을 포함하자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이런 몇몇 이제 세부사항적인 측면에서 이제 조율하는 중입니다. 그래도, 어, 양당 지도부가 그래도 이제는 연내에 좀 합의해서 내년 초에는 그래도 좀 <laughs> 이제 또 돈을 풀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의견에는 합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너무 지연이 됐죠. 그래서, 어, 그래도 의지가 좀 강력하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올해도 이제 뭐 열흘밖에 안 남았죠. 그리고 그래서 의회 같은 의회에서도 예산안을 이제 이틀 연장하면서 이제 주말 동안 해서 좀 최종적으로 해서 타결을 좀 해보겠다라는 의지를 강력하게 표현하고 있으니까 뭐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은 지금 뭐 항상 이 얘기 말씀드리듯이 합의가 안 돼서 예산안 부분이 합의가 안 되면은 미국은 이제 셧다운이 발동되면서 이제 뭐 공공기관들이 이제 문을 닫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중단되는 사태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 뭐 이틀 정도 연장하는 이제 방안이 나왔는데, 이 부분은 이제 해결이 될 가능성이 높은 부분이죠. 지금 이런 상황에서 셧다운이 나오게 되거나 하면 미국은 좀 더 어, 혼란 속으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막으려고 어떻게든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이제 수도권에서 이제 내일 모레죠. 이십삼 일부터 이제 오 인 이상 모임 금지됐습니다. 연말 모임 자제하자는 뭐 이런 뭐 의지가 뭐 강력하게 표현이 돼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올해는 단연코 키워드가 그냥 코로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좀 주의하면서 건강을 먼저 챙기고 가족을 먼저 챙기는 한 해의 마무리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우리나라 지수도 이제 이천칠백오십 넘어와서 여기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죠. 기존에 설명드렸던 그대로입니다. 내용은. 자, 지금 요 높낮이가, 상하 높낮이가 박스권이 이백 포인트다. 그리고 이백 포인트 이 박스권을 돌파하면은 이백 포인트는 기본적으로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백 포인트까지 가는 거는 기본, 기정사실이고, 돌파했을 경우에 이백 포인트에서 플러스 알파로 얼만큼 더 가느냐가 관건이다. 그래서, 어, 적어도 다음 목표치가 요거 절반이 될 것이냐, 아니면 최소한 이 이백 포인트만큼 더 갈 것이냐, 아니면 그 이상을 갈 것이냐가 관건이다라고 했어요. 여기는 기본이에요. 여기는 지나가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천육백오십. 그래서 이천육백, 이천오백 넘어가는 거는 뭐 지나가는 구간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천육백, 칠백 정도까지는 어렵지 않게 갈 텐데, 여기서 플러스 알파가 얼만큼 나오냐, 이천칠백 중반에서 이 구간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꼭 올해가 아니어도 돼요. 이거는 올해가 아니어도 내년까지 해서 어느 정도 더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그 후에 조정의 깊이도 달라지고, 그리고 이제 조정이 나온 후에 다시 한번 또 상승을 통해서 이제 추가 상승이 나오는, 어, 파동까지, 어, 정해질 수 있으니 굉장히 뭐 지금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신 단기적으로 강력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선 좀 쉬어야 된다. 지수가 더 갈 자리는 있다라고 보지만 지수 상품을 매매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최근에는 조금 비중 조절을 하면서 분할 매도를 천천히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일부 수익 실현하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또 일부 수익 실현하고 하면서 분할로 매도하면 좋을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고 정도 하시고요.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정리를 하되 코스닥 같은 경우는 좀 더 들고 가도 괜찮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최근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돌파하고 조정 이 구간에서 굳이 여기서 매도할 이유가 없다. 구백 포인트 돌파하면서부터 이제 코스닥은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새로운 시세를 만들기 시작할 것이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좋은 모습 보이고 있죠. 끝난 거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코스닥은 내년에는 그래도 뭐 진, 뭐 단위가 바뀌니까 진통은 있겠지만 천 포인트 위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충분하지 않겠느냐라고 어, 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뭐 벌써 구백오십까지 왔으니 이제 오십 포인트밖에 안 남았습니다. 천 포인트가. 그래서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수 상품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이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최근에 말씀드린 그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게 자연스러운 거라고 말씀드렸죠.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주식을 담을 때는 먼저 대형주 쪽으로 해서 담는다. 그리고 나서 중소형주 쪽으로, 어, 수급이 돌아간다라고 말씀드렸고, 우리가 이사 갈 때도 큰 가구를 배치해 놓고 그 다음에 중소형 가구를 배치하는 거랑 같은 상황이다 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어, 요, 이 정도로 깔끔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최근에 단기 급등했기 때문에 좀 쉬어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잘 쉬고 있죠. 쉬는 구간에도 어, 이 칠만 이천오백 원 구간 위쪽에서 잘 유지해주면서 쉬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추후에 한 차례 더 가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십일선 이렇게 잘 이격이 벌어져 있었는데 이 이격을 좁히면 잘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급등했기 때문에 매매를 하시는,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상승이 좀 정체된다. 그러니 이 구간에선 이제 한 차례 정리하시고 소부장 쪽으로 교체하는 게 나을 거다. 중소형주 쪽으로 매기가 쏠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최근에 소부장 쪽이 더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 삼성전자 하이닉스 잠깐 쉬는 모습 나오고 있죠. 그래서 참고 정도 하시고, 그렇다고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끝났느냐 아니라고 했어요. 나는 주식 잘 모르고 이렇게 뭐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거 복잡해서 난 모르겠다. 언제 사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 잘못해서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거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특히 저렇게 동학개미 운동 때 올해 봄에 합류하신 분들 그냥 들고 가시면 된다라고 했어요. 그때 제가 칼럼에도 말씀드리고 제가 한 수십 번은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한 이 년 정도 어, 대출이나 이런 거 말고 그 급하게 어디 써야 되는 돈 말고 한 이 년 정도 여러분들이 좀 여유 자금이 되시는 분들은 그냥 들고 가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년 정도 들고 가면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더 좋은 수익이 나와 있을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삼성전자 이미 뭐 여러분이 생각한 것 이상 수익이 다들, 어, 발생을 해서 최근에 좀 놀라셨을 텐데 뭐 아직 끝난 건 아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수익률적인 측면에서는 소부장이 지금도 유리하다고 보고 있지만 어, 그냥 나는 편안하게 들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더 들고 가세요. 중간에 조정이 나오던 말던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더 들고 가세요. 그게 유리할 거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지금 칠만 오천 원 위쪽에서 어, 돌파한 다음에 쉬고 있는 모습이죠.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어, 이격이 좁혀지고 있고 이십일선이 많이 따라 올랐고 십일선까지는 여기에 올라와 있다. 이미 주가에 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쉰 다음에 그 다음에 움직일 수 있다. 뭐 물론 뭐 한 차례 뭐 이탈했다 가도 되고 그냥 가도 되, 됩니다. 대신 이탈할 경우 십일만 오천 원 이탈할 경우에는 좀 빠르게 뭐 삼 일에서 오 일 안에 회복이 되면 가장 좋고 적어도 삼 주 안에 회복돼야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강해진다. 안 그러면은 하이닉스 특성상 삼성전자랑은 좀 달라요. <laughs> 이렇게 이탈했는데 그렇게 빠르게 회복 못하면은 좀 질질질질 좀 지루하게 좀 그 끌려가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십일만 오천 원은 이탈해도 빠르게 회복되는 게 좋다라는 것 정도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셀트리온 같은 경우, 어, 이슈가 있었죠. 자가면역 치료제 이제 스텔라라가 바이오시밀러가 글로벌 임상 삼상을 개시했다라고 하면서 올라왔는데, 기존에도 말씀드렸죠. 요 삼십오만 원 구간 정도 이렇게 내려오면은 지금 이십일선도 이제 이격을 좁히면서 다 따라 올라왔고 하니, 이 구간에서는 어, 사십만 원 정도에서는 이제 한 차례 저항을 받았는데, 이 구간은 다시 좀 더 모아도 괜찮다. 셀트리온은 내년까지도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코로나 치료제로 최근에 올라왔지만 이게 어, 순수하게 코로나 치료제 이 단발성적인 부분, 이거를 어, 셀트리온 그룹에서 뭐 큰 돈을 벌려고 만든 게 아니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국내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이윤을 남기지 않고 제공하겠다라고 이미 기존부터 뭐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뭐 돈을 번다, 여기서 플러스 알파 요인이 있다라고 해도 이 노하우, 이번에 치료제를 개발했던 노하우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여기서 어, 뭐 성-, 성공적으로 개발돼서 뭐 글로벌 시장에도 좀 통한다라는, 어, 상황이 나오게 되면은 셀트리온의 이 기술력 자체에서, 이 알앤디에 대한 기술력 자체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 그리고 이 노하우를 가지고 다음번에 뭔가 전염병이 나오거나 아니면 다른 치료제를 개발할 때도 이게 도움이 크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 이 코로나 치료제는 큰 돈을 벌지 않아도 된다. 돈은 이미 기존에 진출한 사업의 바이오시밀러 그리고 뭐 램시마 에스씨 등으로 해서 돈은 이미 잘 벌고 있어요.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올해는 이제 실적이 제이의 도약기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어, 이 바이오, 제약 바이오 기업 중에서 이 정도로 돈을 버는 기업이 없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작년에 드디어 말씀드렸던 제가 이천십육 년까지 해서 우리나라에서 매출액 일조 넘는 기업이 유한양행 녹십자밖에 없다. 아, 그런데 향후에 넘어갈 가능성이 높은 기업으로 뭐 셀트리온, 대웅제약, 종근당 뭐 등등 말씀을 드렸었지요. 뭐 한미약품도 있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셀트리온이 드디어 이제 작년에 돌파를 했습니다. 아, 일조를. 그리고 영업이익을 보면은 천억 넘는 회사도 없는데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뭐 삼천억대를 유지하고 있고, 회계, 어, 기준 변경한 다음에도 삼천억대를 유지하고 있고, 어, 유지뿐만 아니라 추-, 어, 상승을 보이고 있죠. 성장성을 보이고 있는데 이천이십 년이 제이의 도약기가 될 것이다라고 제가 이거 재작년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이천십구 년은 조금 더 될 것이고, 글로벌 제약사들의 약가 인하 및 이제 자체적인 바이오시밀러 육성 등등 이런 부분으로 해서 우려감이 있어서 이천십팔 년 하반기부터 이천십구 년은 조금 어려울 것이다. 대신 이천이십 년이 되면은 램시마 에스, 미-, 유럽의 램시마 에스씨 그리고 미국의 트룩시마 허주마, 특히 트룩시마를 기준으로 해서 요 램시마 에스씨와 트룩시마를 기준으로 제이의 성장 동력이 나오게 될 것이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확인해 본 결과 이미 작년 실적은 넘어버렸죠. 어, 충분히 넘어버렸고 올해 작년 실적의 한 두 배 정도 영업이익을 생각하고 있는데 가능성은 충분해 보입니다. 그래서, 어, 이 실적만으로도 지금 이 삼, 뭐 삼십만 원 넘어서 사십만 원 위쪽 가는 것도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봐요. 저, 저 실적만 가지고 이슈를 다 제외하고라도. 그리고 여기에 이제 삼, 사 합병 이슈, 거기에 코로나 치료제 같은 경우는 요거는 플러스 알파 요인이라고 그랬어요. 셀트리온은 기본적으로 실적이 좋아지는 기업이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셀트리온, 어, 그리고 셀트리온 뭐 헬스케어 뭐 이런 종목들이 뭐 급등을 보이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다시 한번 뭐 고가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뭐 자연스러운 흐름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셀트리온 그룹이 너무 올라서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느리더라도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가 뭐 최근에 좀 휴식을 잘 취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관심 가져보세요 했는데 오늘도 뭐 한 이 퍼센트 정도 올라왔습니다. 근데 요거는 크게 의미는 없어요. 이 팔십사만 원대를 넘어가서 안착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팔십사만 원을 넘어가줘야 되고, 사실 팔십사만 원으로 붙어간다라고 하면 여긴 사실 기존에 보유하신 분들, 단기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육십팔만 원 매수, 요 팔십사만 원 매도, 요렇게 해서 매도 구간이 다가오고 있는 것이고, 돌파해서 안착하면 보유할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셀트리온이 뭐 저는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쪽이 셀트리온이라고 항상 말씀드렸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좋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삼성바이오도 자회사 삼성바이오에피에스에서 이제 어, 바이오시밀러 쪽이 작년 삼 분기부터 해가지고는 흑자 전환이 돼서 이제 돈을 벌기 시작했고, 씨엠오 산업, 뭐 그리고 공장 증설 등등 좋은 이슈들이 많이 있다. 돈을 벌 수 있는 여건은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뭐 셀트리온이 최근 급등해서 좀 어, 트레이딩하기 부담스럽다라고 하면은 뭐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작년에 사법 리스크 해소되고, 그리고 실적도 뭐 긍정적으로 개선되고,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 삼성바이오도 어, 크게 개선됐죠. 근데 보시면은 영업이익이 이제 매출액은 일조 넘는데 영업이익이 작년도 뭐 셀트리온만큼도 안 되죠. 올해, 오히려 올해 예상치가 셀트리온 한 삼 분기 정도 <laughs> 수준이죠. 보시면은 셀트리온 삼 분기, 어, 삼 분기 정도 <laughs> 수준이죠. 올해 전 총 예상치가 삼 분기보다 약간 높긴 한데, 어, 굉장히 뭐 차이는 많이 나죠. 그래서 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보다 삼성바이오가 지금 뭐 시총이 좀 높긴 한데, 어, 그래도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삼사합병 이슈 있고, 어, 저 실적 모멘텀이랑 다, 어, 본다라고 하면은 현재 실적이랑 보면은 좀 더 위쪽에, 저는 이 그룹사가 투자할 수 있는 게 삼성이라서 그러지 셀트리온이 더 위쪽에 있어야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삼성바이오가 내려가서 역전하는 게 아니라 셀트리온이 더 높은, 어, 삼성바이오보다는 더 높은 value를 받을 수도 있지 않겠느냐라고, 어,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어, 꾸준히 말씀드렸던 내용이 참고하시고요.
자, 카카오, 어, 카카오 같은 경우가 오늘 이제 디비투자에서 이제 매년 일 조씩 폭발적인 외형 성장을 할 것이다. 그리고 적자를 보이던 자회사들이 흑자 전환을 전망한다고 해서 뭐 좋은 리포트가 나오면서 거래량 실리면서 올라왔습니다. 이 구간은 위아래 양쪽 다 열려있는 구간이고요. 아래쪽은 삼십사만 원 지지선, 위쪽은 사십만 원 저항선. 사십만 원을 넘어가서 안착을 해줘야 카카오는 추가적인 상승을 보인다. 그러니 이 구간에서는 조금 올랐다고 좋아할 것도 없고 조금 내렸다고 실망할 것도 없습니다. 자율등락 구간이라고 합니다. 위로 올라가도 그만, 아래로 내려가도 그만인 구간. 최근에 그래도 이렇게 크게 휴식을 취하면서 이제 힘을 많이 모았기 때문에 어, 뭐 보유하신 분들은 이제 사십만 원 돌파하는 걸 좀 기대는 해봐야겠죠. 근데 한 번에 돌파하느냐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중장기적으로 돌파하는 건 뭐 어렵지 않다고 보고 있어요. 저, 어, 성장한다라는 것은 뭐 사실이고 팩트이니까요. 어, 그리고 언택트 관련주로 이번 코로나 수혜를 톡톡히 받고 자회사들 상장하는 것들 뭐 보면은 뭐 지분 가치랑 뭐 여러 가지 측면을 보면 카카오도 앞으로도 더 뭐 좋은 주가를 보일 가능성 뭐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뭐 제 오늘 뭐 제목에도 적어드렸는데 대웅제약 같은 경우 지난주에 뭐 이슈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 호이스타정 임상 이상 톱라인 결과가 내일 모레 이십삼 일 수요일 날 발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원래 뭐 만성췌장염 역류성 식도염 치료제인데 이게 음 지금 자신감을 굉장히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대웅제약이. 그래서 어 미국에서 음 균주 문제랑 뭐 이런 부분 어 나보타랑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패소했지만 그 부분도 이제 십 년이 아니고 이십일 개월 쪽으로 수입금지 처분이라서 이 부분도 기존보다는 크게 개선된 부분이 됐고, 그리고 이 코로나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 이게 좋은 게 뭐냐면 호이스타정 같은 경우는 안정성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는 검증되지 않았나 싶어요. 물론 뭐 병이 좀 다르니까, 어, 다른 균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도 안정성이, 어, 보장되느냐 이 부분만 좀 해결이 되면 되는데, 기존에는 뭐 꾸준히 지금 뭐 십 년 이상 이 복용을 해왔던 부분이니까 좋고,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또 하나 뭐냐, 이거는 경구용이란 말이죠. 경구용이 만약 이게 정말로 좋은 결과를 얻어서 뭐 내년 초 정도에 이제 뭐 치료제로서 이제 효과, 어, 승인을 받고 판매가 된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편리한 거죠. 여러분들이 이제 집에서 <laughs> 처방전 받아서 집에서 그냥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런 부분에서는 좀 강점이 좀 있다라는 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이 결과가 어느 정도로 좋게 나오느냐가 중요할 겁니다. 그러니 참고하시고, 대신 발표가 나오면은 재료 노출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내일부터 해가지고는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주의 종목 과열 종목으로 넘어가 있으니까 어, 거래 정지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원방테크 같은 경우도 일 인용 음압병실 쪽 개발을 했다라고 해서 이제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이제 병동 부족 현상이 나오고 있었는데, 이제 신주, 신규 상장주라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뭐 제가 썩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좋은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뭐 급등을 보였습니다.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런 이슈가 있었다라는 거 체크하시고, 좋은 이슈만 있는 건 아니죠. 항상 신풍제약 같은 경우 자, 올해 뭐 굉장한, 어, 저희 쪽에서도 제가 칼럼에도 이 일월에 이렇게 뭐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칼럼 확인하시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어, 이 종목이, 어, 뭐 사-, 이렇게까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은 저도 못했습니다. 이건 좀 과하지 않았냐라고 저는 항상 말씀을 드렸는데, 어, 구월에 이제 피라맥스가 임상, 아프리카에서 임상 이상 이백오십 명 대상으로 시작을 했는데, 남아공 같은 경우 이달 말에 완료될 예정이었다. 근데 내년 유월까지 지연되고 연구 완료도 일월에서 시월로 연기되면서 이 부분이 좀 크게 악재로 작용을 했습니다. 이, 이 코로나 치료제나 백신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최근에 긴박한 상황 보면 아시겠죠? 누가 먼저, 음, 승인을 받고 시장에서, 어, 지위를 차지하느냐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연기된다라는 거는 주-, 최근 이 기대감을 갖고 올라온 주가 상승에 대해서 약간은 이제 좀 배신감을 느끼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뭐 이 상황은 조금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남아공 얘기가 이렇게 나온 거, 아프리카 쪽 얘기가 나온 것이고, 다른 지역에서는 뭐 잘 진행된다라고 나오면은 이 부분 좀 회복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다른 지역에서도 이렇게 크게 문제가 계속 발생하면은 신풍제약은 어, 기존에 말씀드린 너무 과도하게 올라온 게 맞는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테슬라가 에스앤피 오백 지수 편입 예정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뭐 관련해서 뭐 센트랄모텍이나 이런 종목들이 좀 올라왔죠. 최근에 대보마그네틱 같은 경우도 이렇게 움직이고 했는데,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장 초기에는 추후에는, 추후에는 다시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이 상장일에 이 지수 편입된 다음에 뭐 페이스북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약간, 어, 미리 올라왔다가 재료 노출로 횡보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은 이제 뭐 테슬라 관심 갖는 분들, 물론 테슬라가 워낙 수급이 <laughs> 좋으니까 이거 똑같이 가겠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뭐 장담은 할 수는 없지만, 기존에는 대체적으로는 재료 노출에서 어, 약간의 하락 혹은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이 많이 나왔었으니, 그리고 나서 기간 조정을 받은 후에 상승을 하더라도 추가 상승이 나왔으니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왜 지수 편입된다고 해서 샀는데 왜 내가 사면은 안 가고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횡보하느냐라는 말씀은 안 하시겠죠. 그러니까 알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씨아이에스 같은 경우도 뭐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뭐 전고체 전지의 핵심 소재 쪽으로 해서는 기존부터 계속 뭐 얘기가 있었는데, 뭐 한국전자기술연구원이랑 이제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관련 이슈로 해서 엄청난 거래량을 태우면서 올라왔는데 상한가에 못 들어간 건 좀 아쉽네요. 오늘 아예 구천 원 쪽을 돌파해 줬어야 되는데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뭐 저항을 느끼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다라고 하면은 내일 정도에 다시 한번 뭐 시도를 할 텐데 이거는 넘어가줘야 되는 이슈입니다. 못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또 고생할 수 있습니다. 이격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거는 빠르게 넘어가주는 게 중요하다. 쉬더라도 구천 원 위쪽에서 쉬어야지 좋은 겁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보시면 아실 수 있겠죠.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유럽 국가들에서 영국, 영국이 워낙 뭐 심각하다 보니까 이 코로나 때문에 영국발 항공편을 운항 중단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이런 뭐 여행 관련주나 조금 뭐 롯데관광개발이라던가 뭐 이런 어 뭐 모두투어라던가 호텔신라 같은 경우가 약간의 그 심리적인 타격을 받아서 밀렸는데, 그렇다고 뭐 아예 급락까지 나오거나 <laughs> 그런 수준은 아닙니다. 그동안 워낙 힘들었었고, 그래도 치-, 최근에 이제 백신도 나오고 치료제도 이제 하나 둘씩 이렇게 나오면은 이제 이 컨택트주 같은 경우는 기대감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롯데관광개발 오늘 뭐 한 사 점 오 퍼센트, 그리고 모두투어 같은 경우도 뭐 일부 뭐 하락을 했습니다. 호텔신라는 뭐 크게 뭐 영향을 미치지 않았고요. 그런데 잘 보시면은 최근에 어, 백신 개발 이슈 있은 다음부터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여행 관련주들. 그리고 나서 조금 쉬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개의치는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미비한 영향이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구리나 아연 가격들 계속 강세 나오기 때문에 이러면은 밑에서 쉬고 있는 고려아연이나 풍산 같은 경우가 어, 여러분들이 좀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종목이다라고 어, 기존에도 뭐 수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고려아연이 어, 밑에서부터 계속 말씀드린 다음에 조금 부진했죠. 요거 삼십만 원대부터 계속 말씀드렸는데 드디어 사십이만 원 요 구간을 넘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드디어 넘어왔습니다. 기존에 한 차례 올라왔었고 뭐 이 구간에서 좀 이제 조금 너무 급등했으니까 자 이제는 매매를 좀 자제하셔야 됩니다라고 했는데, 그 후에 다시 한번 예, 멋진 조정을 받으면서 사십만 원 아래로 내려와서 매수 구간을 주었고, 그리고 나서 돌파해서 사십이만 원대 올라와 있습니다. 이제는 사십이만 원을 안착을 해줘야 되는 구간에 와 있어요. 참고하시고 어, 이만 원 단위로 보시면 됩니다. 사십사만 원, 사십육만 원 이렇게 해서 이만 원 단위로 짧게 짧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어마어마한 수익을 노리기보다는 최근에 이렇게 좀 쉬어가는 뭐 틈새 시장 정도로 노릴 수 있다. 과거에 제가 한국, 한국전력이나 한국가스공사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시면 되고, 풍산 같은 경우는 조금 가벼우니까 먼저 좀 뭐 추세를 타고 잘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말씀드리고 봄에 말씀드리고 나서 이제 뭐 고려아연, 풍산 다들 이제 좋은 모습을 은근슬쩍 보이고 있고, 어, 참고하시면 됩니다. 말씀드렸던 한국전력이나 뭐 한국가스공사 뭐 간단하게 봐드리면은, 한국전력 같은 경우도 최근에 요금제 개편 이슈 있으면서 급등이 나왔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위쪽에서 좀 잠시 쉬고 있는데, 어, 원래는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종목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거 이만 천 원 회복되면 좋은 모습 보일 수 있습니다라고 요 구간에서부터 말씀드리고, 그래서 한 차례 넘어왔다가 유지되지 못하고 다시 한번 넘어왔고 이제 추세를 만들면서 가고 있습니다라고 했는데 이 추세를 뭐 갑자기 이렇게 각도를 <laughs> 올려버렸습니다. 이건 이슈에 의해서 올라간 거기 때문에 에, 뭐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 한국전력은 탈원전 정책, 정부 정책으로 해서 이 어마어마한 조단위 수익을 올리던 종목, 어, 기업이 이제 적자 전환이 되면서 좀 어려움을 겪었었죠. 그러면서, 어, 이 부분 탈원전 정책은 저는 뭐 처음 시작 때부터 좀 반대하는 입장이다. 우리나라는 자원국가가 아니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렇게 적자 전환이 되면서 배, 적자니까 배당을 당연히 못 주겠죠. 조단위 적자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던 부분을 탈원전은 이제 정상화하면서 이제 원전 가동을 정상화한 거죠. 정확하게는 원전 가동을 정상화하면서 실적이 다시 한번 회복되기 시작하고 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이렇게 올라오면은 배당도 다시 재개될 수 있고, 그리고 앞으로 어, 다시금 이제 안정적인 주가 흐름을 보일 수 있다. 그래서 한국전력은 빠르진 않지만 이 구간에서도 말씀드린 게 천천히 이 이만 원 아래 구간에서 매수해 놓으시면은 제가 볼 때 원전 가동이 정상화되고 이렇게 배당을 다시 하고 안정적인 모습을 보인다라고 하면 한국전력은 사만 원 정도 다시 가도 이상할 게 없는 종목이다라고는 뭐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속도가 오래 걸리고 원래부터 이렇게 성장주가 아니기 때문에 이, 이 정도로 이렇게 급등했다라고 하면 조금 <laughs> 애매하긴 하네요. 매매하기가 이제는. 그래서 어, 쉬는 구간을 조금 만들기는 해야 되는데, 그래도 요금제 개편이라는 것은 향후 뭐 실적에 대해서 충분히 뭐 기대감을 갖고 원전, 어, 원전 가동 정상화 같은 경우도 이제 실적으로 찍히는 것이기 때문에 뭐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금 예전에 안정적인 종목 한 차례 이거는 상승이 끝나게 되면은 안정적으로 이제 뭐 큰 상승도 없고 큰 하락도 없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참고 정도 하시면 되고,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도 이쪽은 뭐 친환경 쪽하고 엮여가지고 같이 또 올라온 부분이 있는데, 또 말씀드리고 나서 뭐 굉장히 뭐 좋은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어 이건 너무 급등한 게 아닌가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나 삼만 천 원 구간 요 안착을 못하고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밀려 내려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한번 돌파 시도, 그리고 이제 뭐 한 다섯 번 정도는 두드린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삼만 천 원 구간 정도 와 있는데, 이 구간에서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요, 여기는 이제 뭐 다시 한번 뭐 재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이 되겠죠. 대신 이십일선이랑 이격이 벌어져 있으니까 유지해 주는 거를 좀 확인하고 들어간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내려서 삼만 원 아래를 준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또 관심을 가져볼 수 있겠죠. 그래서 기존에 이렇게 말씀드렸던 뭐 어 좀 순리대로 좀 흘러갈 수 있는 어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어, 틈새 시장으로 좀 노릴 수가 있고, 음, 물론 이렇게 급등이 나온 거는 좀 약간의 운도 좀 따른 겁니다. 그래서 뭐 상황에 맞게 뭐 한국전력도 그렇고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 좀 천천히 이렇게 꾸준히 올라가는 추세 매매 방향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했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수급이 워낙 들쑥날쑥하다 보니까 이렇게 뭐 급등락을 안정적인 종목들을 이렇게 급등락을 벌어지는 모습이 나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항상 말씀드리지만 만약에 놓쳤다라고 했을 때 급등한 종목을 추격 매수해서 따라오지 마세요. 잘못해서 추격 매수하신 분들 이런 구간에서 매수했다가 조금 수익 나는 듯 하다가 이렇게 급, 어, 급락하면은 에구머니나 하고 이 구간에서 매도하고 그러면 또 내가 팔면 올라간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항상 말, 어, 급등주가 있으면은 제가 팁을 알려드리면은 상, 고점을 찍고 한 일주일 뒤 정도에 한번 보세요. 그리고 나서 원하는 가격이면 그때부터 천천히 분할 매수. 근데 일주일 지났는데 원하는 가격이 아니다, 아직도 비싸다라고 생각되시면은 한 이 주에서 한 달 정도까지 기다려보세요. 그러면은 원하는 가격까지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에 한 달까지 기다렸는데도 내가 원하는 가격을 안 준다, 저 마음에 드는 가격까지 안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그 종목은 그냥 수급이 좋아서 안 내려온 거니까 그냥 날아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내 종목 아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추격 매수가 아니라 조정 구간에서 어, 최대한 좀 편안하게 매매를 하고 시간을 차라리 투자하는 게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그래서 뭐 한국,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도 만약에 조정을 받은 다음에 이런 구간에서 매수했는데 조금 더 내려갈 수는 있겠죠. 그래서 상승한 다음에 결국 돌파 못하고 다시 본전권에 있었는데 결론적으로 이제 좋은 종목들은 이렇게 올라오면서 다시금 수익을 붙여준다라는 거. 그러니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뭐 본전권이 되거나 했을 텐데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도, 혹은 밑에서 손절하신 분들도 있겠죠. 추격 매수하신 분들은 그렇게 되지만 기다리신 분들 일주일 혹은 뭐 한 이 주일 기다리신 분들, 한 달 기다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 저렴한 구간에서 편안하게 매매를 할 수 있다. 대신 시간은 좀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거. 조정 구간에서 매수하시는 분들은 시간 투자, 이렇게 돌파한 다음에 돌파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시간은 좀 빠르지만 대신, 어, 돌파한 게 이제 속임수 구간이면은 손절을 잘해야 된다라는 거, 어, 요거까지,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면은 지금 시장은 아직까지는 이제 뭐 조정을 생각하기보다는 좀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시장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